어디 여행가나요? 어디 여행가시나요? 응, 나는 할머니 집에 응. 할머니 집에 가요 재훈은 어디가나요? 천천히 걸어야지 천천히 할머니 집 어딘지 아나요? 응. 아닌데 여긴데 이쪽 이쪽으로 따라오요어손 똑바로 똑바로 잡아야지. 어, 아, 해서, 자, 여기 줄 쓰세요. 멈춰. 일단, 일단 정지. 자. 어 김재호 맞나요? 네. 어디 왔나요? 어, 네. 자, 그럼 김소희 맞나요? 네. 짐잘 챙겼나요? 네. 어디 가는 중인가요? 음, 여기 할머니 집이요. 할머니 집은 몇 톤인가요? 1200. 음, 음, 1200. 어, 1 2 0 0 어. 어, 재호는몇 톤인가요? 200. <laughs> <laughs> 네. 들어오세요. 통과했습니다. <laughs> 기다리세요. 여기서 또 멈춰서 노란 선 밖에서 기다리세요. 노란선 밖에서요. 노란 선 밟으면 안 돼요. 뒤로 오실래요? 세요 들어가세요. 어. 자, 여기 줄 서서 기다리세요. 줄 서야 돼요. 어, 위험해요. 검은 선 검은 줄 뒤에 있어야 돼요. <laughs> 할머니네 집갈 준비 됐나요? 네. <laughs> 할머니네 집에 가 뭐가 있나요? 빙빙빙 그게 뭐지? 이빙야 어, 응. 소희 가방 에 뭐가 들었어? 나, 나 자동차. 자동차 <laughs> 있나요? 소가방 뭐가 들어 몰라. 너여지 알겠어. <laughs> 네가 짐쌌잖아 <laughs> 네가 나도 뭐야 뭐야 나 앞에 있다. 자, 아, 손 잡으세요. 손잡아야탈수 손 잡아야 있어요. 재우, 어? 재우 길 잃어버리면 어떡해. 손 잡고 타세요. 어, 어떻게 으이, 안 어, 어, 문, 난, 아, 손 잡고 타세 손, 잡고. 손, 세잡 소희야 누나 손 잡고 싶다는데 에이. 왜 잡기 싫어? 에이. 이러니까 <laughs> 시수왜 누나 손소 잡아준다 그어왜 누나 손소희안 잡아준다 그나손아손소다그어왜누아손괜찮나요손 아, 빠서 여기 뒤 이만큼 나왔어. 얼마? 제우배. 근데 이리 얼마나 나왔어? 그만큼 나왔어? <웃음> <웃음> 자, 여기 내릴 때는 둘이 손 잡아야 돼요. 아, 진짜로 잡아야 돼. 잡으세요. 빨리 빨리 빨리. 내가 손잡을 가자. 자, 여기 이제 마지막 들어갈 준비 해야 돼요. 기다리세요. 소희 이 동생 누군가요? 응, 음, 재우요. 재우 누나 누군가요? 응, 음, 재우 누나요. 응, 음, 그럼 둘이 뽀뽀해야 들어갈 수 있어요. 다 왔습니다. 조심조심.